자동문의 제조 설치, 그리고 시공까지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천구백구십 년을 시작으로 명실상부하게 최고의 자리를 지켜온 글로벌 자동문 기업 주식회사 코아드. 설립 이래로 다년간 축적해온 노하우의 결실, 네 개의 제품군과 코아드만의 생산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코아드 주요 제품 소개. 스피드도어. 코아드의 대표 제품으로서 강력한 프레임과 wind bar, 그리고 고성능의 센서를 탑재하였습니다. 용도와 목적에 따라 다양한 타입으로 나누어지는 안전제일 고속 자동문입니다. 오버헤드 도어. 수납형 오버헤드 도어는 기존 오버헤드 도어 대비 세 배 빠른 속도로 개폐되는 고속 자동문입니다. 수납 공간을 최소화로 천장 설비에 대한 간섭을 덜고 체인 구동 구조로 와이어 이탈 혹은 단선 고장으로부터 안전합니다.
내풍압 셔터. 내풍압 셔터 코아드 오십은 사십오 미터 퍼 세크의 풍속 및 방후에도 변형이나 손상 없이 견딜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제품의 시설 보호와 신속한 입출고로 작업장의 쾌적한 환경 유지, 외부의 냉기 및 공기를 차단시키는데 적합한 자동문입니다. 슬라이딩 도어. 폴라리스 피에스 전용으로 개발된 모터와 학습 운전을 통하여 최적의 운전 조건이 자동 적용되는 인공지능형 컨트롤러를 갖추고 있습니다. 코아드만의 생산 시스템. 첫 번째, 고강도 알루미늄 프레임. 라운드 타입의 드럼과 가이드 레일은 미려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또한 강력한 내구성과 함께 반영구적 제품 수명을 보장하며 경제적인 공간 활용 또한 가능합니다. 두 번째, 시트. 이티 시트로서 보관 창고에 적합하도록 빅 투과율이 일반 일 티 시트보다 낮으며 이중 직조물 구조로 유연하면서도 내구성이 강해 방범용으로도 적합합니다. 세 번째, 하이포닉 모터와 스피드도어 전용 컨트롤러 사용. 고효율 저전력 모터 사용 및 현장 맞춤형 옵션 기능을 완벽 구현해내었습니다. 네 번째, 자동 복구 기능. 코아드가 제작한 복구형 자동문은 복구 메커니즘을 통해 시트는 물론 기본 외관 또한 훼손되는 일이 발생하지 않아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밀폐력 및 기밀성. 기본형은 도어 양사이드 밀폐 브러쉬와 하단 방풍 시트가 적용되어 외부 이물질의 유입을 완벽하게 차단합니다. 복구형은 지퍼 타입으로 제작되어 외부 이물질 유입 차단 및 강력한 내풍압 성능을 보장합니다. 변함없는 최고의 기술력을 통해 국내를 넘어 세계로 코아드의 자동문의 가치를 전파하겠습니다. 글로벌 자동문 전문기업 주식회사 코아드.